미국 희대의 어그로 집안 카다시안가의 중심 크리스 제너는 전 남편 로버트 카다시안 사이 코트니, 킴, 클로이 그리고 두 번째 남편 케이틀린 제너 사이에 켄달, 카일리까지 총 다섯 명의 딸을 두었는데 모두 자신의 이름 이니셜과 동일한 알파벳 K로 시작하는 이름으로 맞춘 것이 특징이다. 딸들은 모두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이억이 넘는 막강한 셀럽일 뿐만 아니라 엄마를 닮아 사업으로도 큰 부를 쌓고 있는데 이들 사이 유일한 아들이자 혼자 K로 시작하지 않는 넷째 롭 카다시안은 리얼리티쇼 초반엔 준수한 외모로 꽤 인기가 있었지만 기센 누나들에 비해 약한 존재감, 전 여자친구와 이별하면서 얻은 우울증과 폭식증에 당뇨병까지 겹치며 살도 찌고 힘들어했는데 바로 그때 여동생 카일리 제너의 당시 남자친구 타이가의 전 여친이자 사이에 자식까지 두고 있는 블랙 차이나가 다가왔고 급속도로 약혼과 딸 출산이 이루어지더니 역시나 급속도로 블랙 차이나의 바람으로 헤어지며 진흙탕 고소전까지 이어졌다. 그 후 엄마의 지원으로 양말 사업을 하는가 싶었지만 썩 잘 되진 않았고 여전히 집안의 아픈 손가락이다. 심지어 손주들까지 여자아이가 많다.